A is tall. A는 키가 크다. 그럼 A는 B보다 키가 더더더더더 크다. 어떻게 말할까? tall의 비교급인 taller을 쓰면 오케이. Taller처럼 형용사나 부사 뒤에 er을 붙이면 비교급이 돼. A is taller. A는 키가 더더더 크다. 근데 누구보다 키가 더 크다고? B보다 키가 더 크다라고 하려면 비교 대상 앞에 than을 써서 A is taller than B 이렇게 쓰면 돼. A는 B보다 더 크다. 이렇게 비교급은 than을 이용해 두 대상을 비교해 말할 수 있어. 비교급은 형용사, 부사 끝에 er을 붙여서 만든다고 했지? 하지만 형용사 또는 부사가 너무 길면 앞에 er 대신 more를 써서 비교급을 만들어. 물론 비교급의 짝꿍 than을 써서 대상을 비교해줘야겠지? 오케이?
I am taller than you.
I am stronger than you.
I am smarter than you.